3월 하면 여러분 혹시 뭐가 떠오르세요?
새 학기.
개강?
봄의 시작?
여러분들은 학창시절에 어떤 학생이었는지.
얘 문학소년이었을 것 같아.
맞아, 근데 선배는 문학소년이었을 것 같아요.
문학소년까지는 아니었고 저는 술을 못 먹는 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외로웠던.
현재 선배는?
뭐요?
어?
아무 걱정 없이 그냥
방탕한 생활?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고요. 그리운 시절?
저는 지난달에 제 롤모델을 만났지 않습니까?
노래.
추성훈 아저씨를 만났는데 태닝을 시작했습니다. 얼굴 밑으로는 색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오.
얼굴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얼굴도 이제 차차 할 겁니다. 지금 얼굴만 약간 하얗게 동동 떠다니는데 지금 4회차 완성됐습니다.
그럼 몇 회차이신데요? 오, 궁금하다.
네.
저 밀라노 갔다 왔잖아요, 선배.
예.
그래서 이틀 전에 한국에 도착해가지고 한국에 오니까 이렇게
너 이틀 전에 하는데 어제 안 나온 거야?
선배 어제 나왔잖아요.
어디서 만났잖아요, 근데.
선배 만났잖아요, 어제.
아, 이게 나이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저는 약간 일이 너무 갑자기 많아져가지고 좀 정신을 놓은 것 같아요. 누가 옆에서 도와줬으면 좋겠네요.
이번 주제는 새 학기, 새 시즌에 읽으면 좋을 2025년에 출간된 신간입니다.
제목만이라도 먼저 한번 얘기를 해줄까요?
저는 김금희 작가의 나의 폴라 일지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김민섭 작가의 우리는 조금 더 다정해도 됩니다 라는 책입니다.
인생이 가벼워진 50가지 철학이라는 책을 가져왔어요.
이번 독주클럽과 함께할 위스키는 더 글렌리벳입니다. 200년간의 노하우가 집약된 기술력을 보여주는 부분이 바로 더 글렌리벳 40년, 더 글렌리벳 55년을 선보였다는 점인데요. 위스키 원액이 오크통에서 매년 2%가량 증발하는 것을 감안했을 때 매번 새로운 고연산, 고숙성 위스키를 선보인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기술을 요하는 동시에 도전적이고 혁신적인 작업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12년부터 마셔보겠습니다.
12년부터 마실게요. 맛있다. 되게 깔끔한데요?
기분 좋은 곡물향 같은 거 나는 것 같은데.
목 넘김도 부드럽고 과실향이 진짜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부담 없이 뭔가 입문하거나 마실 수 있는 그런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 이제 하이볼을 이렇게 제조를 했는데 확실히 12년산은 저처럼 술을 잘 엄청 자주 못 즐기시는 분들도 조금 더 가볍게 그리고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볍게. 5년산 마셔봐도 될까요?
네.
15년은 확실히 그냥 치고 오는 알코올향이 덜한 느낌이에요.
그래. 아, 그러네. 이건 좀 더 약간 캐러멜 스러운 느낌이 있는데요. 근데 약간 뒤는 더 길게 남는 것 같아요. 15년산이 꼬냑 숙성하는 프렌치 오크통에서 마지막 3년 동안 숙성을 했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12년은 그냥 일반 오크통에서 하고 3년에 더해지는 그 기간을 프랑스 리무쟁 지역에서 생산되는 오크통에서 숙성을 했다고 들어서 그래서 그런지 이 꼬냑스러운 느낌이 조금 살아있는 것 같고 조금 더 풍미를 좀 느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깊다. 풍미가 깊어요.
근데 on the rock으로 마실 거면 조금 얼음 녹은 다음에 마시면, 저는 진짜 술은 시원하게 마시는 거 좋아하거든요. 저도 이거 가볍게 마시기 좋은 것 같아요. 술 잘 드시는 분들은 on the rock으로 15, 18년 정도?
18년으로 가볼까요?
수염 들어가겠다.
안 들어가요. 아, 가끔 그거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식 먹다가 뭐 묻지 않냐 하는데 묻지 않습니다.
안 묻는다고?
오, 진짜요?
바닐라 향이 되게 진한 느낌? 참나무 향 같은 거 약간 그게 되게 느낌 좋고 부드럽게 넘어가요.
오크통?
그래서 저는 neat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김민석 작가의 우리는 조금 더 다정해도 됩니다라는 책을 가져왔고, 거창하지 않게 일상생활에서 뭔가 다정함을 선물할 수 있는 그런 에피소드를 되게 많이 넣어놓은 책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사회에서 살아가면서 바쁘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좀 다정함을 놓치게 되고, 뭐 이렇게 살아가기 바쁘네, 뭘 다정함까지야 라고 생각을 할 때가 있잖아요.
너무 바쁘다 바쁘다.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슈퍼를 갔을 때 혹은 뭐 회사에서 누군가랑 이야기를 할 때 그런 에피소드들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어서 생각보다 작은 변화로 다정을 줄 수 있다, 그런 걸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책이거든요. 진짜 일상 속에서 지나가는 이야기인데, 설탕은 조금만 넣어주세요. 조금 후에 갈게요 하는 일상의 언어. 그러나 그것이 갑과 을의 관계에서 유통될 때 늘 을의 자리에 있는 이를 불안하게 하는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 조금이라는 게 을한테는 너무 폭력적이라는 거예요.
왜 날 보면서 그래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속에서 다정함과 배려가 때론 사치처럼 느껴지는 요즘, 이 책은 다정함이 결코 거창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한다. 일상의 작은 친절과 배려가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보여주며 자연스럽게 나 자신의 다정함을 돌아보게 만들기도. 우리 모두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다정해지자.
김금희 작가의 나의 폴라 일지입니다. 김금희 작가 너무 유명한 소설가죠. 김금희 작가가 실제로 남극에 다녀와서 그때에 쓴 어떤 일지죠, 일지. 그래서 이 폴라는 남극입니다. 김금희 작가가 사실 문장을 되게 좀 깔끔하면서도 읽히기 쉬운데 뭔가 건드리는 문장을 되게 잘 쓰는 소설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 비펭귄 인간의 시점으로 바라본 남극이다.
그러니까 남극은 사실 사람이 사는 데가 아니잖아요. 동물도 많이 안 살고 이제 펭귄들이 사는 국적도 없고 뭔가 돈을 쓸 수 있는 데도 아니어서 이제 비펭귄 인간의 시점으로 내가 생활을 해본다 이런 시각이 재밌었고, 제가 인상 깊었던 거는 거기에서 생활하시는 연구원분들이랑 솥뚜껑에다가 김치 삼겹살을 먹었대요.
와, 맛있겠다.
그 남극에서 먹는 김치 삼겹살은 도대체 무슨 맛인가? 여행 가실 때 읽으면 너무 좋지 않나. 여행 가면은 괜히 일기 쓰고 싶거든요, 저는. 그 목적지가 남극이 아니더라도 여행을 앞두고 있거나 계획 중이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소설가 김금희가 비펭귄 인간의 시선으로 기록한 남극 탐험기. 화폐도 국경도 없는 설원에서 솥뚜껑에 삼겹살과 김치를 구워 먹는 이야기는 색다른 도파민을 선사한다. 남극에서도 서울에서도 재미있고 유쾌하게 읽을 수 있는 산문집.
저만 약간 너무 무거운 거 갖고 왔나? 부제가 있어요. 인생이 가벼워지는, 아, 이게 제목이구나. <laughs>
제목도 모르고 읽었던 거예요?
아니, 독일어가 너무 길게 써 있어서 헷갈리고 있었어요.
아, 독일어인 거예요?
예. 사람들이 철학이 무슨 소용이 있고 인생에 무슨 소용이 있냐면서 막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 사람들이 진짜 힘들 때 막 인터넷에서 글귀 같은 거를 모으는 걸 보면 되게 위대한 철학자들이 남긴 말 한마디가 힘을 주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서, 그래서 50개를 읽다 보면은 내가 너무 심각하게 일들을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어떤 문제에 대해서 되게 파고들고 하루 종일 그 생각만 하다 보면 사실 끝이 없거든요. 근데 그거를 좀 가볍게 생각하고 넘길 수 있는 자세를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걸 가지고 왔습니다. 빅터 프랭클이라는 철학자가 말한 건데, 세상을 바꿀 수는 없지만 세상을 대하는 태도를 바꿀 수는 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세상이 바뀌지는 않거든요. 나의 태도나 기분을 좀 바꾸면 달리 보이지 않을까? 라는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 말도 안 되게 복잡한 세상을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는 종종 길을 잃는다. 이 책은 위대한 철학자들의 사유를 빌려 삶을 더 단순하고 가볍게 만들어준다. 왠지 모르게 한없이 마음이 무겁고 삶은 참 쉽지 않다고 느껴질 때마다 가볍게 펼쳐보게. 만들 필요 없어. 아까 들어보니까 넌 아니야.
저요?
서영인가 봐.
저요? 우리가 놓쳤던 다정함에 대해서 다시 뭔가 복귀를 해보면서 더 글렌리벳 15년을 같이 마시면 좋지 않을까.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다음 달에는 가방에 넣고 다닐 수 있는 좀 작은 사이즈의 책들 중에서 골라서 추천을 한번 해드릴까 해요. 왜냐하면 뭐 대중교통을 타고 출퇴근을 하거나 할 때 큰 책들은 사실은 부담스럽기도 하고 좁은 데에서 읽기도 힘들거든요. 근데 포켓 사이즈의 책들은 들고 다니면서 가볍게 하루에 30분이라도 읽을 수 있으니까 금방 읽을 수 있는 책들로 한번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선배님이 제조해 주세요.
조금만 마셔보세요. 레몬은 넣을 거면 넣고 말 거면 말고.
살짝 넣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몇 방울?
한 두 방울 정도요.
오, <laughs>
오! 알겠어요, 선배.
셔?
<laughs> 선배.
터진 것 같은데.